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같이 은혜 받을 말씀은 창세기 50장 15절부터 21절을 교독하겠습니다. 요셉의 형제들이 그들의 아버지가 죽었음을 보고 말하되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하여 우리가 그에게 행한 모든 악을 다 갚지나 아니할까 하고
요셉에게 말을 전하여 이르되 당신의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이같이 요셉에게 이르라. 네 형들이 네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하셨나니 당신 아버지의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하매 요셉이 그들이 그에게 하는 말을 들을 때에 울었더라.
그의 형들이 또 친히 와서 요셉의 앞에 엎드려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니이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은 많은 백성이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21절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라 하고 간곡 위로하였더라. 아멘. 아버지 야곱이 세상을 떠났을 때 요셉 형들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요셉이 미워하고 보복하지 않을까 봐 두려워 떨었습니다. 형들이 생각하기에 요셉이 자신들이 요셉을 노예로 팔았던 일을 생각하면서 앙심을 품고 있었는데 아버지 때문에 그들을 해하지 못하고 있다가 이제 아버지가 돌아가셨으니 자신들을 해하면 어떻게 하나 하는 걱정이 앞섰기 때문입니다. 15절 말씀에 다 갚지나 아니할까라는 말은 직역하면 확실히 보복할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누구라도 그렇게 생각할 것입니다. 사실 동생을 노예로 판 사건이 어디 용서할 일입니까? 용서는 17년 전에 요셉을 만났을 때 끝난 일이 아니었습니다.
17년 전에 요셉이 형들을 만났을 때 요셉은 이렇게 형들을 용서했습니다. 창세기 45장 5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십시오. 한탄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습니다. 분명 형들은 자신들의 죄를 뉘우쳤고 화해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나 요셉의 형들은 그날 그 자리에서 한 걸음도 인생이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나는 어디에 서 있습니까? 혹 10년 전에? 혹은 17년 전에? 혹은 어린 시절에 머물러 있지는 않습니까? 죄가 이처럼 무섭습니다. 평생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인생을 속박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경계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러던 중에 아버지 야곱이 죽었습니다. 70일 동안 장례를 치렀습니다. 장례를 치르면서 형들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밥이 목에 넘어갔을까요? 장례를 치르면서 요셉의 형들은 무엇 때문에 울었을까요? 아버지가 돌아가신 것이 슬퍼서 울었을까요? 아니면 요셉이 복수할까 봐 두려워서 울었을까요? 아버지가 돌아가시자 요셉의 형들은 또다시 두려움에 휩싸였습니다. 아버지라는 방패와 보호막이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요셉의 형들은 아버지라는 방패와 보호막에 기대어 살았던 겁니다. 아마도 형들은 이렇게 기도했을지 모릅니다. 아버지 야곱이 죽지 않았으면, 아니 어쩌면 이렇게 기도했을지도 모릅니다. 아버지가 동생 요셉보다 오래 살았으면. 요셉이 얼마나 두려웠으면 형들은 먼저 사람을 보냅니다. 16절, 17절에서 두 번이나 강조하는 말은 당신의 아버지입니다. 형들이 죽은 아버지 야곱의 이름을 사용해서 요셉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은 지난 17년간, 아니 지금까지의 인생을 통해서 요셉이 아버지의 말씀이라면 잘 순종하는 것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이름 뒤에 숨어서 용서를 빌었던 겁니다. 이렇게 말입니다. 너의 형들이 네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이제 바라건대라는 말은 간곡하게 부탁하는 말입니다. 허물이란 말은 관계를 깨뜨리고 사람의 인생을 무너뜨렸을 때 쓰는 말입니다. 이 말은 형들이 형제의 관계를 무너뜨리고 요셉의 인생을 완전히 파괴했음을 뜻하는 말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서하라고 말하는 겁니다. 당신 아버지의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를 용서하소서. 같은 아버지, 같은 하나님을 섬기고 있으니까 용서해달라는 말입니다. 뒤집어 생각해보면 이것은 용서받을 일이 아니다라고 형들은 생각하고 있었던 겁니다. 형들이 용서해달라는 소리를 듣고 요셉은 울었습니다. 무엇 때문에 울었을까요? 첫째로는 지나간 인생이 주마등처럼 지나가서 울었을 겁니다. 어린 시절부터 지금까지의 인생이 순식간에 지나갔을 겁니다. 아마 요셉처럼 많이 운 사람도 없을 겁니다. 어디 보통 인생입니까? 고통의 눈물, 외로움의 눈물, 억울함의 눈물, 원통함의 눈물을 요셉처럼 많이 흘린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을까요? 둘째로, 그러나 지금까지 흘린 눈물은 오늘 흘리는 눈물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 눈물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라고 말했지만 형들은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죄책감과 불안감 속에 살아가는 형들을 바라보면서 요셉은 울었습니다. 마음이 찢어지는 눈물이었을 겁니다. 우리를 바라보시며 우시는 하나님의 눈물이 바로 이 눈물인 겁니다. 요셉은 그렇게 자신을 사랑해 주시던 아버지를 떠나보내고 마음이 공허했습니다. 얼마나 빈자리가 컸을까요? 그런데 요셉을 두려워하고 죄책감과 불안감 속에 17년간 살아온 형들을 보는 순간에 내 마음만 편했구나, 나만 편하게 살았구나 생각하며 울었습니다. 형들의 마음에서 두려워하는 형들을 헤아려 주지 못해서 울었던 겁니다. 내 인생에는 이러한 울음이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살아오면서 내 마음은 편하다고 만족한 일은 없습니까? 해결되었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까?
이 말씀을 읽다 보면 우리의 마음속에 이런 소리가 울려올 수 있습니다. 내 마음도 어려운데 가해자의 마음까지 헤아릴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 자리가 우리가 서야 할 자리입니다. 십자가의 자리입니다. 주님과 만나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용서와 사랑의 자리입니다. 화해의 자리입니다. 대리인을 보내서 요셉에게 용서를 구한 형들은 요셉이 눈물을 흘렸다는 반가운 소식을 듣고 용기를 냅니다. 그리고 직접 요셉을 찾아왔습니다. 요셉 앞에 납작 엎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당신의 종들입니다. 이 말은 진짜 노예가 되겠다는 말이 아닙니다. 어떤 징계도 달게 받겠다는 말입니다. 죄를 자백하고 용서를 구하는 말입니다. 요셉이 어릴 때 본 꿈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순간입니다. 누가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그러나 요셉은 형들을 조롱하지 않았습니다. 잘됐다, 고소하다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형들의 마음을 헤아렸습니다. 그래서 두 번이나 반복해서 말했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겠습니까? 이 말을 쉽게 설명하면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형들의 악을 만민의 생명을 구원하는 선으로 바꾸셨습니다. 하나님은 악을 선으로 바꾸셨습니다. 따라서 보복은 하나님의 구원 섭리를 거스르는 일인데 내가 무슨 권리로 하나님을 대신하여 보복할 수 있겠습니까? 심판은 나의 몫이 아닙니다. 요셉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요셉의 형들은 악을 도모했으나 하나님께서는 그 악한 계획을 새로운 방향으로 바꿔서 가장 선한 결과를 주셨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살아가면서 그 어떤 경우에라도 하나님께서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을 믿고 굳건히 신앙을 지켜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실 겁니다. 흔들림 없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분입니다. 우리의 마음과 인생도 바꾸시는 분입니다. 왜 바꾸십니까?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을 위해서입니다. 여러분의 신앙 고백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인생의 철학은 무엇입니까? 20절 말씀은 요셉의 신앙 고백이고 인생의 철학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이 신앙 고백과 역사관을 가지고 있었기에 자신의 인생을 또렷하게 바라볼 수 있었습니다. 이 신앙 고백이 있었기에 무서운 고난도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이 신앙 고백이 있었기에 주인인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해도 넘어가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감옥 속에서도 최선을 다하며 살아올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고 나를 먼저 보내셨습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위로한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요셉에게 지혜를 주셨습니다. 탁월한 지혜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7년간 계속되는 흉년 가운데서도 나라를 잘 통치할 수 있었고 많은 사람의 생명을 구원할 수 있었습니다. 요셉은 하나님의 선하심과 계획을 철저히 신뢰했습니다. 종살이를 하면서도 자신의 인생이 하나님의 뜻 안에 있다는 사실을 믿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뜻하신 바가 계셔서 자신을 이집트에 두셨음을 믿었습니다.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자기의 인생을 바라보았습니다. 나의 믿음은 어떻습니까? 내 인생이 하나님의 선하신 뜻 안에 있음을 믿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두려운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먼 장래의 계획도 가지고 계십니다. 사실 우리는 코앞에 닥친 일도 제대로 알지 못합니다. 5분 뒤에 내 인생이 어떻게 될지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주 이렇게 묻습니다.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아니, 이것은 점잖은 표현이고요. 솔직한 표현은 왜 나에게만 이런 일이 일어나야 합니까? 이것이 우리의 솔직한 표현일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한 선한 목적을 가지고 계시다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 8장 28절 말씀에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루실 놀라운 뜻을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이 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요셉은 다시 한번 형들에게 위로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겠습니다. 형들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어떻게 요셉의 용서를 믿을 수 있겠습니까?
따라서 이 말은 요셉이 이미 약속한 대로 형들과 자녀들을 돌보아 주겠다는 확실한 용서와 사랑의 선언이었던 겁니다. 요셉은 그의 형들을 용서할 뿐만 아니라 한 걸음 더 나아가 그들의 가족들까지도 돌보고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처럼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오히려 선으로 되돌려 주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경험한 성도의 온전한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삭이 그랄 땅에 살 때 농사를 지었는데 너무 잘 됐습니다. 그러자 그 땅의 왕인 아비멜렉이 시기했습니다. 객지 사람이 우리 땅에 와서 잘 된다고 시기하고 쫓아냈습니다. 많이 쫓겨갔습니다. 많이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묵묵히 참고 믿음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그렇게 쫓아내도 이삭이 잘 되자 그것을 지켜본 아비멜렉과 그의 일행들이 찾아왔습니다. 쫓아내고 핍박할 때는 언제고 와서 화해를 청하는 겁니다. 근데 이삭이 그들을 위해서 잔치를 베풀어 줍니다. 그들을 축복하고 돌려보내는 겁니다. 성경은 이삭이 훌륭한 인품을 가졌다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것은 이삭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온전히 체험했다는 것을 증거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삭이 하나님의 섭리하심을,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믿었다는 것을 나타내는 겁니다. 21절 말씀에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여러분, 간곡한 말이라는 말은 심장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음이 움직이도록 위로했다는 말입니다. 용서는 물론이고 나아가서 마음과 정성을 다한 마음속 깊은 위로를 전했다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어떻게 가능할까요? 누가 누구를 용서한다는 말입니까? 누가 누구를 사랑한다는 말입니까? 우리는 용서할 수 없습니다. 용서가 되어지는 겁니다. 우리는 사랑할 수 없습니다. 사랑이 되어지는 것이 맞는 말일 겁니다. 다시 말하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인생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을 나타내는 축복의 통로임을 기억하며 살아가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돌아보면서 우리의 삶이, 우리의 신앙이 한 걸음 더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첫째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고 용서하십시오. 절대 내 마음 편해보자고 용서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사랑으로 용서하십시오. 인간의 용서는, 인간의 사랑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환경에 따라서, 조건에 따라 바뀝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셨다고, 환경이 변했다고 용서를 의심하는 형들의 모습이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인간들의 모습입니다. 우리 신앙인들도 무언가 열심히 선행하면 내가 구원받은 것 같고, 그렇지 않으면 구원받지 못한 것 같은 마음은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모르는 마음입니다. 다시 말하면 인간적인 노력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사려고 하는 것입니다. 용서는 어디에서 나올까요? 그것은 사람의 마음이나 노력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 믿음에서, 하나님의 사랑에서 나오는 것이 용서와 사랑입니다. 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용서의 기쁨을 누리지 못하며 살아가는 것일까요? 왜 구원받은 성도들이 요셉의 형들처럼 여전히 두려움 가운데 살아가는 것일까요? 십자가의 죽음으로 우리를 완전히 용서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구속의 은혜를 온전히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용서와 사랑으로 살아가지 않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하나님의 용서와 사랑으로 들어가게 되면 균형 잡힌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내 환경이 조금 좋다고 교만하지 않습니다. 환경이 조금 나쁘다고 실족하지 않습니다. 복음 안에서 건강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 용서하지 못할 사람과 용서하지 못할 사건이 있습니까? 용서하지 못하고 주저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요셉은 하나님께서 역사를 주관하신다는 분명한 믿음을 가졌습니다. 비록 사람이 생각하지 못할 엄청난 인생의 아픔을 겪었지만 악을 선으로 바꾸시고 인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 믿음으로 모든 어려움들을 이겨내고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낼 수 있었습니다. 요셉은 자신을 팔았던 형들을 자신의 사랑이 아닌 하나님의 사랑으로 용서했습니다. 오랜 세월 너무나도 고통스러운 청년 시절을 보냈지만 자신의 삶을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했습니다. 체험했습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세상을 바라보았습니다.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눈으로 자신의 인생을 새롭게 바라보았습니다. 자신의 인생을 해석했습니다. 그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나타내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을 나타내야 될 차례입니다. 두 번째로, 용서는 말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용서의 결론은 사랑입니다. 용서의 열매는 사랑입니다. 말뿐인 용서는 죽어있는 나무와 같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 인생에 용서하고 사랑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남아있지 않습니다.
왜 무거운 과거의 짐을 지고 힘겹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왜 무거운 짐을 내려놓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예수님의 십자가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나를 용서하시고 사랑하신 그 십자가의 자리로 나오십시오. 우리는 진정한 용서와 사랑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남겨두신 하나님의 백성임을 꼭 기억하며 살아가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원수를 사랑하라. 타락한 인간의 본성을 가지고는, 타락한 죄인의 본성을 가지고는 이런 사랑을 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는 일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용서와 사랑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예수님의 통치하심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인생은 우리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요셉의 아픔을 통해서도 일하셨듯이 우리의 아픔을 통해서도 일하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과거의 고통에만 머물러 있지 마십시오. 그 울타리에서 나오십시오. 하나님의 약속과 섭리를 바라보며 믿음으로 힘차게 일어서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요셉을 통해서 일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을 통해서도 천하만민을 복주셨습니다. 오늘 우리를 이 자리에 불러주신 것은 우리를 통해서 이 지역과 시대를 복주시려고 불러주신 것입니다. 과거에 매여 있지 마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뜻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일어서셔서 미래를 향해 힘차게 나아가는 복된 믿음의 성도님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 내 마음을 아프게 할 때도 하나님께서 나를 향한 선한 목적을 가지고 계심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환경과 사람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려 살아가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마음 편하고 싶어 용서하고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젖어 그 사랑을 나타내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를 통해 수많은 영혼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고 가정과 일터와 이웃 가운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사랑으로 돌려줄 수 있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으로 많은 영혼들을 녹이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과거 속에 매여 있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고 미래를 향해 힘차게 나아가는 복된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도님들의 인생에 많은 문제가 있습니까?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관계에 어려움이 있습니까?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환절기입니다. 성도님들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옵소서. 특별히 병석에 있는 환우들, 이 자리에 육신의 아픔을 가지고 있는 환우들 하나님 만져 주시옵소서. 고쳐 주시옵소서. 질병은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픔은 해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로운 미래가 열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만물이 열매를 맺는 이 계절에 우리 성도님들의 삶도 풍성한 열매로 가득하게 하옵소서. 자녀들을 복 주실 때 신앙의 복을 주시옵소서. 관계의 복을 주시옵소서. 진로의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직장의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결혼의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부모님들 건강하게 아프지 않고 살아가시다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강릉 땅의 300의 교회와 이 대한민국의 6만 교회, 세계 열방의 교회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보여줄 수 있는, 나타낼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교육부의 사역들이 이제 마쳐집니다. 오늘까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이제 모든 사역의 열매들이 주렁주렁 맺힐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어려운 가운데, 어려운 시대 가운데 복음을 들고 나간 선교사님들의 발걸음을 기억하셔서 저들이 가는 곳마다 수많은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추석 명절이 눈앞에 다가오고 있습니다. 사랑의 시간이 되게 하시고 용서의 시간이 되게 하시고 많은 영혼들을 품고 축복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